아... 자, 여기가 바로 함덕해수욕장 근처에 있는 클립 민박. 겉에서 보기에는 그냥 가정집이에요, 가정집. 오! 와, 깔끔한데? 봐봐요. 오! 화장실. 오, 여기 안에를 싹 리모델링 했구나. 밖에서 보는 거랑 다르게 엄청 깔끔하고 네 명 가족, 커플 두 커플 정도. 한 달 와서 나도 여기서 살고 싶은데? 어, 여기구나. 꽃가람. 와. 야, 어제 술 먹길 잘했어. <laughs> 이런 맛집은 빨리 소문을 내야 돼. 고기 한 점이랑 말아서. 와, 와, 와. 진짜 맛있는데? 이게 인기 메뉴지. 네. 제주도에 오면 꼭 하고 가야 되는 것 중에 하나. 오늘은 카트레이싱. 카트장에 왔습니다. 카트장. 예! 자, 중문에 있는 제주 제트. 오늘은 제트보트를 한번. 오, 재밌겠다. 오, 오. Yeah, man. 예. 와, 대박이다. 어, 제트보트 재밌습니다. 꼭 한번 타세요. 와. 이디오라게라는 펜션입니다. 저희가 묵을 숙소입니다.
아이고, 저, 저 친구. <laughs> 제주도의 풍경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습니다. 자, 욕실도 엄청 깔끔해요. 엄청 깔끔깔끔. 제주도로 여행을 왔으면 특산물을 사야 되지 않겠습니까? 뭐 옥돔, 갈치, 고등어 굉장히 많습니다. 농수산물 직판장에 왔습니다. 이게 황금향이거든요. 어, 진짜 황금향이 나요. 뭐 유명한 뭐 한라봉, 고사리, 감귤 파이를 먼저 먹어보겠습니다. 그 마가레트 같이 생겼어요. 음, 되게 상큼하다. 파르트. 둘 다 맛있어요. 귤 말린 거. 진짜 그냥 생귤 말린 거예요. 아, 황금향이에요, 황금향. 음. 단 거 먹고 이거 먹어서 진 이걸 먼저 먹었어요. 굉장히 부드러운 오렌지. 감사합니다. 네. 안녕히 계세요. 네. 고기 올리고 파절이 올리고 아, 아. 음. <laughs> 바다가 보이는 제주도에서 흑돼지를 먹는다. 이 기분, 와, 모를걸? 음. 다음에 제주도 오면은 필수 코스가 되지 않을까. I will be back. 와, 너무 맛있다.